당연히 지상층은 수익률 기준이 떨어질 수도 있는 거고 아파트는 더 안 좋을 수 있는 거죠. 근데 반지하는 사실 파는 거에서 불리한 건데 얘는 반지하보다는 파는 거에서 어쩌면 출구에서도 유리하다는 생각이 당연히 들어서 수익률이 조금 떨어지는 게 당연한 걸 수도 있다고 또 생각이 들어요.
예, 수익률이 한 16% 정도 됩니다.
그러니까 거기에 월세는 이제 40만 원 대출 이자로 나가는 돈이 없는 거잖아요.
없이 들어오는 거라서.
온전히 선생님이 40만 원 다 갖고 가는 거잖아요.
예. 예.
그래서 거의 1년이면 한 500만 원 돈이 될 건데, 그럼 3천만 원 대비 한 500만 원이면 수익률이 훌륭하네요, 선생님.
예.
네.
근데 우리가 보통 배울 때는 20%를 생각하잖아요.
그리고 그렇죠?
근데 이제 수익률로만 계산하면 16%라서 그것도 조금 이제 고민을 좀 했었어요.
그 고민도 사실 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그러면 그거 선생님, 환경미화원 선생님, 선생님이 생각할 때 그 16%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해요?
예?
선생님이 16%라고 한 거.
저는 이 시국에는 훌륭하다고 생각합니다.
그것도 그렇고 제가 생각할 땐 20% 얘기한 거는 반지하잖아요. 당연히 지상층은 수익률 기준이 떨어질 수도 있는 거고 아파트는 더 안 좋을 수 있는 거죠. 근데 반지하는 사실 파는 거에서 불리한 건데 얘는 반지하보다는 파는 거에서 어쩌면 출구에서도 유리하다는 생각이 당연히 들어서 수익률이 조금 떨어지는 게 당연한 걸 수도 있다고 또 생각이 들어요. 네.
예, 그렇군요.
그리고 1번 물건을 할 때 거기서 돈 왕창 땡기잖아요.
<laughs> 예.
<laughs> 그래서 왕창 땡긴 걸로 어쨌든 또 전세를 하게 되면 유동성은 점점 커질 수도 있지만, 선생님이 그때도 말씀하셨던 게 내가 투자하는 본질은 그렇죠, 현금 흐름이고, 그걸 하는 이유가 선생님도 너무 좋은 회사를 다니고 있지만서도 그 회사를 나는 떠나서 내가 하고 싶은 일을 하고 싶다, 현금 흐름을 모으는 게 우리 투자의 본질이 아닌가라고 생각이 들어서, 그럼 저는 수익률을 떠나서 그것 때문에 잘하신 거라고 생각이 좀 들어요.
그렇죠. 예, 예. 현금으로. 네, 맞습니다. 예.
선생님의 투자에서는 첫 월세 아니에요? 그건 아닌가?
사실 두 번째인데 첫 번째 월세를 제가 살고 있는 강원도에서 월세를 받는 게 하나 있었어요. 있었는데 첫 월세였는데 제가 고생을 굉장히 많이 했거든요. 예, 그런 케이스가 걸리기가 잘 쉽지 않은데 저는 첫 번째 그런 케이스가 걸려가지고, 예, 그랬던 게 나도 모르는 내 마음속에 월세에 대한 약간 거부감이 좀 있었던 것 같아요.
맞네요, 맞네요. 네. 그 세입자분 때문에 좀 마음고생을 하셨나 봐요.
그래서 네, 그걸 씻어버리는데 좀 시간이 좀 걸렸던 것 같습니다.
그 마음이 뭔지 알아요.
그래서 고민을 더 했던 것 같기도 하고, 결과적으로 보면 제가 가려고 하는 방향으로 가고 있으니까 더 이제 바람직하다고.
거기에 두려움이, 그러니까요. 맞습니다. 수익률 내가 30%, 40% 환경미화원 선생님처럼 100% 막 많이, 이거는 <laughs> 선생님 너무 잘해서 그런 거고, 16%면 이거 훌륭한 거죠 뭐. 이건 또 시세도 올라갈 가능성이 반지하보다는 훨씬 큰 물건인데 월세 받으면서 편하게 기다릴 수 있는 물건이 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좀 듭니다, 선생님.
예.
네.
그리고 세입자분이 좀 잘 만나가지고 제가 명도를 굉장히 이제 수월하게 했습니다.
그러니까
어떤 뭐 이사 비용도 안 들였는데 나름
저도 아까 선생님 오셨을 때 그 세입자분들을 이렇게 뵀는데, 보통은 낙찰자가 명도확인서랑 인감증명서를 챙겨오는데 선생님은 인감증명서만 챙겨온 거고 그 세입자분한테 <laughs> 명도확인서 왜 안 챙겨오셨냐라고 오히려 낙찰자가
당연히 낙찰자가 챙겨오라 그랬는데 난 다.
뭐 별로 그거 중요한 건 아닌데 그래도 선생님이 자신감 있게, 난 선생님이 놓고 온 줄 알았어요. 그래서 왜 이렇게 당당하시지? <laughs> 라고 생각을 했는데, 아니 뭐 누가 갖고 있는지 상관없죠. 잘하셨습니다, 선생님.
예. <laughs>
어쨌든 명도만 하면 되는 거니까 우리는.
그러니까 그분하고 이제 제일 처음에 대면했을 때 이분들 입장에서는 이사 들어온 지 한 3개월 만에 경매 관련된 문서가 막 날라오고 이랬던 분들이거든요.
아, 그래 좀 마음고생을 하셨구나, 세입자께서.
이분들은 원래 2,530만 원인가 그 정도에 계셨던 분들이에요. 근데 또 보증금을 일부 한 300만 원 정도 손해를 보시고 나가심에도 불구하고 무리한 요구 안 하시고 저를 이렇게 편하게 해주셔가지고 되게 감사하고, 네, 그래서 이제 없었습니다.
그러네요. 감사한 분이네요. 그러면 이사 비용도 안 드신 거고.
네, 없었고 대신에 그분들하고 처음에 만나서 얘기할 때 집을 어차피 구하셔야 되니까 구하실 동안 있으시라.
시간.
네, 시간을 드리고 대신에 저한테도 좀 시간을 달라. 빈집에서 사람들이 와서 보는 것보다 살고 계실 때 부동산에 와서 집 보는 게, 예, 느낌도 다르고 또 시간을 또 절약할 수 있는 면이 분명히 있으니까 그것 때문에 또 시간을 제가 단축한 면이 굉장히 많다고 생각하거든요.
그 느낌이 다르니까. 그래서 명도 전에 계약까지 하신 거예요.
이제 계약까지 할 수 있었던 것 같고,
네. 이번에도 two 채널로 <laughs> 접근을 하셨나요? 한쪽에선 채찍이고 한쪽에선 당근이고.
항상
약간
보통 다 잔금 납부할 때 인도명령은 다 신청하지 않나요?
당연하죠.
다 신청하시잖아요, 그치?
무조건 해야죠. 내일 나갈 거야 해도 해야 돼.
<laughs> 그러니까 <laughs> 잔금 낼 때 또 인도명령은 항상 신청을 하고 그 부분에 대해서도 설명을 드렸어요.
인도명령.
인도명령서가 나갈 수도 있으니까 크게 신경 쓰지 마시고 저하고 진행을 해서 필요한 부분을 있으면 제가 해드리고, 또 부동산 오면 좀 집 좀 잘 보여달라.
맞아요. 네. 네네.
그러니까 낮에 또 계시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집을 잘 보여주셨어요. 네, 그래서
진짜 선생님 운이 잘 맞아 떨어졌네요.
예,
21년도가 기대가 됩니다, 선생님. 네? 뭔가 시출발이 너무 좋네요. 그래요.
잘 됐습니다.
그래서 조금 손해를 보는 세입자셨지만 원활하게 세입자가 나가시기 전에 집 계약까지 9천에 40만 원의 계약까지 잘 마무리하신 거 축하드립니다, 선생님.
감사합니다.
그러면 저도 한 3개월 만에 다시 집 명도하는 것 때문에 찾아뵙게 된 건데, 선생님께서 아, 오늘은 얼굴을 당당하게 오픈하고 하겠다 라고 말씀해 주셔서 얼굴을 한다는 게 괜히 좀 신경 쓰이는 부분이 분명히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데, 선생님도 아직 뭐 당장 퇴사 <laughs> 뭐 그런 건 아니잖아요, 그렇죠?
<laughs> 예.
얼굴을 또 오픈하신다고 말씀해 주시고 계획이 또 있으시다고 앞으로의.
그게 어떤 거예요, 선생님? 네.
작가님하고 이제 두 번째 방송을 찍는 건데 큰 의미는 없고요.
전에 한번 모자이크 안 하고 했다가 제 교육생분이 막 전화가 왔어요. 아, 선생님, 그거 좀 해주면 안 되냐? 아니면 좀 내려주면 안 되냐? 자기 직원이 뭐 본 사람이 있다고. 그러니까 저도 그때 뭐 지금도 그렇지만 전에는 구독자가 더 적어가지고 아니 뭐 누가 보겠어 했는데 경매 관심 있는 분들이 있는 것 같다는 생각이 조금 들더라고요.
아, 상관없습니다.
그리고 뭐 우리가 <laughs> 근데 뭐 오히려 모자이크 하는 게 더 이상할 수도 있다는 생각도 사실 들어요.
범죄를 저지른 거 아니고, 예? 나쁜 거 하는 것도 아니고, 예. 보통 이제 TV에서 범죄인들을 <laughs> 모자이크 처리하지 일반인들을 모자이크 처리하진 않잖아요.
아, 그 말씀 하시니까 그 황경미연 선생님께서 최근에 되게 유명한 유튜브 채널에 출연하셨는데 모자이크를 굉장히 심하게 해주고 목소리도 안녕하세요 막 이런 <laughs> 목소리로 해놓으니까 범죄자 느낌이라 되게 나더라고요.
네.
당당하게 선생님 내 돈 갖고 내가 하는 건데 뭐.
그렇죠. 뭐 재밌게 하는 거죠. 네.
맞습니다. 그래서 궁금한 게 하나 갑자기 생겼는데, 선생님은 최근에 막 두 채를 3개월 텀을 해서 집이 두 채가 추가로 더 생긴 거고, 현재는 그 임대주택에 대해서는 총 3채가 있는 거. 아, 더 있어요?
더 있습니다.
아, 더 있어요?
예, 예.
또 있어요?
이것까지 7개.
7개요?
예. <laughs> 총 7채를 가지고 있는데 6개가 전세고 이게 처음으로 이제 월세가 되는 거죠.
와, 7채에서 그러면 그 안에 그럼 요 굉장히 의미 있는 집이네요.
그렇죠. 최근에 이제 월세를 했다가 전세로 바꾼 집이 있고 난 다음에 이게 이제 사실 두 번째인데 지금 현재 갖고 있는 것 중에서는 처음 월세가 되는 거죠.
그렇구나. 네. 선생님이 월세를 받았던 거에서 좀 아픈 기억이 있으시다고 하는데, 여기 같은 경우는 보증금 비율이 너무 높아서 1, 2년 월세를 안 내도 걱정을 안 해도 돼요.
네.
월세에 대한 어쩌면 두려움도 생길 수도 있는데, 요걸로 새로운 파이프라인, 우리 월세 현금 흐름을 만들어낼 수 있는 약간의 마중물 같은 개념이 될 수 있는 집이라고 또 생각이 또 들어요.
예, 예, 맞습니다.
지금까지 굉장히 투자를 또 열심히 하셨네요.
투자를 한 거는 16년도부터 이제 본격적으로 투자를 하기 시작했는데 그때는
네. 거의 한 4년, 5년 이제 5년 차 되시는 거네요.
현금 흐름에 초반에 이제 현금 흐름에 집중하기보다는 이제 그때 당시는 저기 갭 투자가 유행했었죠.
네. 맞아요, 맞아요.
예, 갭 투자를 해가지고 강원도 쪽에서는 좀 손실을 좀 받고 서울권에서는 좀 수익을 좀 보고 있는 상태고.
그런데 제가 알기로는 굉장히 안정적이고 좋은 회사를 계시는 분인데 왜 이렇게 투자를 열심히 하는 거예요, 선생님?
예.
제가 선생님 회사 같은 데 다녔으면 나는 거기 어떻게든 붙어 있을 것 같은데, 젖은 낙엽처럼.
<laughs> 그래요? 아, 예. 그게 왜 그러냐면 이제
네.